안녕? 손오빠입니다. 한 이틀 정도 됐나? 엔진 오일을 교환을 해야 돼가지고 우리 아빠 친구분께서 운영을 하시는 카센터에 다녀왔거든요. 근데 굉장히 슬픈 말을 해주셔가지고 04년식 SM5를 타고 있거든요. 그 친구가 많이 아프답니다. 그 아저씨께서 말씀하시기를 라지에이터에서 물이 새고 있고, 그리고 냉각수가 줄줄 새고 있고, 그리고 엔진 오일 누유가 엄청 심하다고 차 뚜껑을 열어서 보여줬단 말이야. 근데 비전문가인 내가 봐도 상당히 심각한 수준이었어요. 그런 차라도 있어야지 제가 그래도 출퇴근을 하고 어디 왔다 갔다 생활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고치려고 수리비가 얼마 정도 나오냐 여쭤보니까 한 50만원에서 60만원 나온대요. 그 차를 제가 160을 주고 샀거든요, 3년 전에. 근데 차 수리비가 60만원이다. 사실 이거는 좀 그렇잖아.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저 차를 폐차를 하고 폐차했다고 돈을 주거든요. 한 70만원 정도 나온대, 폐차비가. 그러면은 그 70만원에다가 수리비로 쓰려고 했던 60만원, 대충 60만원 잡고 합치면은 130만원이잖아요. 거기서 한 1, 20만원만 더 보태면은 차를 살 수가 있어요. 저는 항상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차에 욕심도 크게 없고 한 그 정도 차면 저한테는 훌륭하거든요. 그래서 새로운 차로 바꾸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어제부터 아빠랑 당근을 존나 뒤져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제 마음에 드는 차는 없네요. 근데 이번에는 바꾸면은 SUV로 바꾸고 싶어. 좀 큰 차. 옛날에 제가 SUV를 탄 적이 있었는데 그때 기억이 너무 좋거든요. 멀리 놀러도 가고 쉬어도 좀 편하게 쉴 수 있고, 이왕 바꾸는 거 SUV로 좀 바꾸고 싶은데 아직까지 마땅히 좋은 매물이 없습니다. 당근마켓이랑 뭐 인터넷이랑 아니면 지인이랑 좀 다 총동원을 해서 한 200만원 밑으로 차를 찾아봐야겠습니다. 있어야 되는데 나 돈 없는데. 한번 저랑 함께 달려줄 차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차를 바꾸러 가야 됩니다. 거제도로 가야 되거든요. 너무 피곤하고 힘들지만 고장난 차를 계속 탈 수는 없으니까 후딱 다녀오려고 합니다. 나중에 차 받으면서 그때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.
이 바람 소리 때문에 이거 녹음 안 될 거야.
엉뜨 되고.
엉떠. 아, 전방 후방 카메라 있고.
카메라가 있어요? 센서가 있던데? 후방 센서.
후방 센서잖아.
네.
아,
전후방 센서 있고 크루즈 모드 되고.
무슨 모드?
크루즈 모드.
크루즈 모드.
뭐 되게 많은데? 스마트 키.
똑같은 거 아이가 내나 꾹 눌리면 안 되는 거.
아니죠. 스마트 키는 안 꽂아도 되죠.
그 소리도 들어갈까 아이가?
네, 다 들어가죠.
으이씨.
아, 상관없어요.
왜?
여기서는 음악 넣을 거예요.
아, 음악 넣을
배경음악장.
저기 베누스라는 거죠. 베누스. 이름도 희한하지.
메뉴.
예. 이어서 만나서.
아이고. 도착을 했습니다. 차를 한번 보러 가죠.
뭐 수리하시면서 조금씩 이제 됐으니까 좀 타시고 뭐 끓이시면 됩니다. 타보시 시운전
예, 시동 한번 이상만 없으면 돼. 아, 키가 없네.
키 없어요?
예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습니다. 21만 타셨네.
예, 예.
예. 25만인 줄 알았어요. 예. 안 보이네.
비싼 차 같으면 수리해서 팔 건데. 예, 예.
엔진 소리가 조금 열이 아직 안 나서 그러네. 아, 열은 났네.
아, 여기에 경고등이 뜨거든요.
예. 예.
이게 압력이 안 맞았어요.
예. 한 번만 타고 올게요.
예, 타고 오세요.
예.
아, 그게 없네.
뭐요?
후방 카메라는 없네.
잠깐만요. 길을 모르시니까.
아, 예.
아이고, 막 전화 어제 100통 왔어, 100통.
그렇겠지, 예.
예. 또 오늘 오신다는 분도 몇 명 계셨는데 계약을 했다고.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른쪽, 왼쪽?
직진이.
직진예.
예. 유튜브 하십니까?
아니, 아니, 아, 아들은 유튜브 합니다.
저는 <laughs> 그냥
아, 근데 그거 괜찮대요. 이렇게 누가 이렇게 카메라 누가 해주면 저도 완전 헌차 사갖고 만들어가는 과정 있잖아요. 아, 유튜브 해주시구나, 아들이.
10만 원만 가지고 있어. 이거 아무 말도 안 할게. 10만 원만.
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
사진 보고 연기하고요. 조카 요 용돈 준다 생각하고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
아유,
<laughs>
예, 진짜 그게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행히 차가 마음에 들어서 바로 구매를 할 듯 합니다. 아빠가 방금 운전을 했는데 상당히 괜찮다 하시더라고요. 뭐 제가 차에 대해서 아는 게 없으니까 아이고, 믿고 가야죠. 차값입니다. 100만원. 덜덜덜. 돈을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되게 무섭네요. 예, 일단 요건 100만원이거든요.
요, 일단 요 100이고, 예, 40원 이거 싸드릴게요.
예. 잠깐만요.
예.
30 드리면 되죠, 그러면.
아, 30이가. 아, 맞네.
자,
그제에서 제가 몇 살 때 살았냐면, 매일만 해놓은 상태고, 그때 엔제로
강아지가 있네. 안녕? 헤헤. 안 깨물 거니? 에이구, 에이구, 이뻐. 아저씨 아직 못 놀아준다, 야.
살리가지고 여기서 도색 다 해가지고 그 하면.
새로 바꾼 차를 타고 어디냐, 여기가. 거제 휴게소에 왔거든요. 좀 밥을 먹으려고. 근데 지금 9시가 넘어서 식당들이 문을 다 닫았어요. 문 안 열었죠?
식당 문 닫았다.
막 그렇게 됐습니다. 쉬는 김에 차를 보여드려야겠죠? 짜자잔. 제 차입니다. 뭐 아까 봤을 때는 딱히 뭐 하자는 없어 보이던데 아버지가 요 부분이 하자라고 하시네.
맞아.
요거?
그래서 이거 선팅지 2만 원밖에 안 한다는데 네가 달겠나? 최후 열아시가 그러는데 못하나?
제가 어떻게 해요? 전문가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.
아, 그럼 이거 한 20만 원 할 건데 2만 원이면 해결될 걸.
전문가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.
전문가가 알아서. 선팅 없으면 그 뭐고 안에서 뽀뽀도 못 한다.
<laughs>
어떻든 타고 보니까
SM5 타다가 이거 타니까.
정상적으로 잘
핸들이 까딱까딱까딱 한다며, 뭐가, 안에.
딸깍딸깍해.
핸들이 꺾으면 따르륵 소리가 난단 말이가, 뭐고.
아니지, 꺾을 때만 약간 딸깍딸깍이래. 움직이다 보면은 약간 딸깍, 이 핸들을 꺾으면은 약간 딸깍딸깍해. 알겠다, 최후열아.
좀 이따 통화하자.
그래, 그래.
아, 국밥 한 그릇 먹을까?
아, 그럴까요? 아니면 도도이.
아, 도도이.
도도이 차 대기도 편하고.
그래, 그래 하자. 도도이 가자.
하... 이거 에어컨 어떻게 끄냐 근데? 이 블루투스가 된다 했는디? 된다 했는디 분명. 근데 에어컨 어떻게 끄냐고. 어머머머머. 아, off. 되게 불편하네. 분명 아저씨가 블루투스가 된다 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 가죠 뭐 그냥. 차에 카메라를 둘 데가 없어서 그냥 집에 가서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
출발해라.
이제 차를 가지고 집에 왔고 더 늦기 전에 정리를 좀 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내일 원래 타던 차를 폐차를 해야 돼서 지금 아니면은 정리할 시간도 없고 그런 상황입니다. 얼른 정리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상당히 마음이 이상하네요. 뭔가 착잡하고 되게 쟤랑도 추억이 많았는데 <laughs> 미안하다. 관리도 잘 못해주고 세차도 좀 자주 했어야 되는데 다음 생엔 더 좋은 주인 만나렴. 그럼 뭐 바로 뭐 가자. 일단 밖에 나왔고 얘가 이제 새로 산 이름이 뭐였지? 쉐보레 앱티바? 원래 캡티바 아니야? 여기 C가 있어야 되는데. 그리고 <laughs> 어떡해. 너무 어둡네. 근데 제가 타던 상민이입니다. SM5라서 제가 이름을 오상민으로 지었거든요. 하, 고생했다. 고생했다. 그래 상민아. 벌레. 내일 되면 이 친구는 폐차를 해야 돼서 지금 빨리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그동안 주인 잘못 만나서 고생 많이 했던 우리 상민이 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대충 조금 치우긴 했는데. 오, 1,000원짜리 된 거 복권 또 모르지. 얘가 5억짜리가 될지.
일단 가져가고, 그리고 요 안에는 자동차 등록증이 있고 선글라스도 다 뺐고, 이게 뭐야? 이거 챙겨. 뒷좌석에 짐이 좀 있네. 이사를 하고 좀 귀찮아서 안 치웠던 짐들이 가득 있네요. 후딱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내 저녁 뭐 예비군 갔다가 그냥 처박아 놨나봐요. 잘 지내니 동기들아. 양말 꽤나 오래됐던 것 같은데 얘가 여기 왜 있냐 근데. 자, 제가 자주 신는 부츠가 있고, 그리고 아령이랑 이게 뭐야? 이해할 수가 없네. 이씨, 손이 없어서 그냥 하나하나 옮겨야겠습니다. 어차피 집도 바로 앞이고. 이제 상민이는 내일이 되면 없어지고, 새 차는 아니지만 저한테는 새로운 차죠. 새로운 차를 샀으니까 이제 이 차로 또 새로운 추억들을 더 많이 만들어야겠죠. 근데 제가 막 어디 놀러 다니고 막 이런 성격은 아니라서 SUV지만 활용을 많이 할 수 있을까 싶은데, 그래도 차는 차니까 이제 이 친구랑 잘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할 일이 많아서 후딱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상민이 한번 더 찍자. 우리 상민이 그동안 고생 많았다. 잘 가려무나. 그럼 상민이와 마지막 인사를 끝으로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 촬영은 여기서 끝. 고생했다 상민. 아, 짐 안 뺐다. 요것만 두고 갈게.
짐이 상당히 많네. 아직 이별하기 멀었어. 아, 무거워. 으아, 무거워. 으아, 무거워. 이게 10kg란 말이야? 아, 더럽게 무겁네. 으쌰. 여긴 없나? 아씨, 여기도 짐 많네. 아, 아직 멀었다. 아직 멀었어. 야씨, 동전이 왜 이렇게 많냐. 동전 필요할 때 그렇게 안 보이더만. 한 2,000원 되겠다, 야. 오예. 얘는 들고 가야겠죠? 오케이. 진짜 끝이니? 더 없지 이제. 오케이. 아, 이제 진짜 끝. 진짜로 상민이랑 빠이빠이 하겠습니다. 고생했어 그동안. 다음엔 좋은 주인 만나렴. 진심으로 바랄게. 아, 진짜 너무 피곤하다. 그럼 내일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죠.